지난 십사 일 서울특별시 노원구 서울여자대학교 자판기 주위로 모인 한국인 여학생들의 표정이 심상치 않습니다. 자판기 앞에는 두건을 머리에 쓴 채 발로 자판기를 발로 차며 욕설을 내뱉는 외국인 여성이 있네요. 외국인 여성은 쏟아지는 수많은 눈초리에 당황하여 그만 갑자기 사지를 떨며 건물이 울릴 정도로 비명을 지르고 맙니다. 오줌까지 지리기 시작하는데요. 그 순간 기다렸다는 듯이 눈에 불을 켜고 달려드는 한국인 여대생들. 죽자사자 도망치는 외국인 여성을 상대로 수많은 학생들이 추격하기 시작합니다. 결국 돌부리에 넘어져 붙잡힌 외국인 여성. 그 여성에게 한 한국인 여성이 정체불명의 회색빛 물체를 전해주며 소름 끼치는 말을 시작합니다. 그 말을 듣자마자 그 외국인 여성은 자리에 아예 드러누워 통곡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도대체 서울여대에서 그 외국인 여성에게 무슨 끔찍한 사건이 생긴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스라엘의 해안 도시 아슈켈론에 살고 있는 의사 아델입니다. 저는 혼혈인이에요. 이스라엘인 아빠와 한국인 엄마 사이에서 태어났죠. 어느 날 엄마가 먼저 아빠와 못 살겠다고 이혼을 선언하는 탓에 가정이 풍비박산 나버렸어요. 그나마 다행인 점은 제가 다 컸을 때 두 분이 이혼한 거라 두 사람의 이혼이 제게 치명적인 타격을 준 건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렇게 엄마는 제가 의사가 되는 것까지만 보고서 한국으로 떠났습니다. 떠나기 전 엄마가 제게 같이 한국에 가서 살지 않을래? 하고 물었지만 저는 스스로를 이스라엘인이라 생각했기 때문에 단칼에 거절했어요. 그때만 해도 가정을 파괴한 원인인 엄마가 미워서 별로 따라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저와 덩그러니 남겨진 아빠는 매번 엄마를 헐뜯었어요. 한국 여자를 만나 결혼한 게 인생의 가장 큰 실수라며 한국인들은 모두 쓰레기라고도 하셨습니다. 저 역시 엄마가 미웠으나 사실 저는 엄마의 이혼 결정이 여자로서 이해되었습니다. 엄마가 진절머리 내며 아빠를 떠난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었거든요. 바로 아빠의 잘못된 가치관 때문이었는데요. 아빠는 원래 늠름하고 자랑스러운 직업군인이셨습니다. 그런데 미제 무기를 이스라엘로 들여오는 브로커 역할을 하다가 그 과정에서 우리 군의 무기를 반군에게 빼돌린 거예요. 이 덕에 강제 전역을 당하는 수모를 겪어야만 했습니다. 아빠는 이혼 후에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버렸어요. 모든 스트레스를 손찌검으로 풀었습니다. 그리고 술만 마시면 제게 자주 하는 말이 있었는데요.
한국인 냄새 나니까 꺼져.
라는 말을 그리도 종종 했어요. 그렇게 엄마를 대신해 제가 아빠의 샌드백이 되고 말았죠. 저는 일부러 바쁘게 움직여 아빠와 마주칠 시간을 최대한 피하며 살았습니다. 그럼에도 제가 이 가정을 벗어나지 못했던 이유는 아빠가 술을 자주 마시는데 술만 마시면 몸을 가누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아빠가 죽을까봐 시신만은 거두자는 심경으로 지키고 있었네요. 아빠는 직업병 때문인지 술 마시면 유독 군 시절의 얘기를 입에 달고 살았습니다.
특히 이스라엘과 한국의 국방 의무를 그렇게 비교하며 한국을 비방했어요. 아빠의 주정을 라디오처럼 듣다 보니 어느 순간부터 한국의 국방 의무 수준에 있어 거슬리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한국의 헌법에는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모두 국방의 의무를 지닌다 라고 기재되어 있다 합니다. 근데 정작 아빠가 말하는 한국의 실상을 들어보니 한국 여자들은 국방의 의무에 전혀 관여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에서는 여자도 국방의 의무를 다하기 위해 군복무를 이행합니다. 저뿐 아니라 이스라엘 여성의 대부분은 독립심이 강합니다. 옆집 나라 독일 여자들 역시 군대에 안 가는 대신 남자보다 세금을 많이 내는 걸로 국방의 의무를 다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 여자들은 나라를 위해 한심하게도 아무것도 안 한다네요. 한국 남자들만이 받는 군 가산점까지 폐지시켰다는 건 개인적으로 충격이었습니다. 아빠는 엄마와의 연애 시절에 한국이란 곳을 방문해 이것들을 직접 보고 들었다고 했습니다. 국가는 남자만 지키고 여자는 보호만 받아야 하는 존재라 생각하는 황당한 곳이랍니다. 그렇다고 한국 여성들이 한국 남성들에게 고마움을 느끼냐, 그건 또 아니라는 겁니다. 한국 여자들은 나라를 지키는 군인이 얼마나 대단한 의무를 수행 중인지 모르는 것 같았습니다. 제 입장에선 한국인인 엄마의 존재 자체가 미워질 만큼 최악으로 느껴졌어요. 저도 군대를 전역한 군인으로서 한국 여성들의 마인드가 굉장히 불쾌했습니다. 이스라엘에선 전쟁이 어렵지 않게 발발하는데요. 전쟁으로 다친 군인들이 제가 일하는 의료센터에 자주 옵니다. 저는 군인을 치료할 때면 제 일에 대해 행복한 사명감을 느껴요. 군인은 정말 위대하기 때문이죠. 늘 군인을 위해 도움 줄 수 있는 저의 의사 인생이 무척 자랑스러워요. 군인을 위한 의료 지원이라면 전쟁 시기더라도 그들을 위해서 최전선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뭐하는 나라입니까? 심지어 한국 여자들은 데이트에서조차 남자가 돈을 다 내야만 자기를 사랑한다고 생각한다면서요? 돈에 관한 개념이 완전 개판 아닙니까? 경제력 없이 남자한테 의지하는 게 쪽팔린 줄도 모르나 봅니다. 남녀는 결코 다르지 않습니다. 왜 남자만이 여자를 보호해야 하나요? 여자는 왜 남자한테 의지만 합니까? 한국은 도대체 국민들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있는 겁니까? 솔직히 아빠란 사람은 밉지만 아빠가 한국을 욕하는 것이 마땅해 보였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천십육 년부터 한국과 워킹홀리데이 프로그램이라는 제도를 시행하고 있는데요. 매년 한국 청년 이백 명이 이스라엘에 장기 체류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의료센터에도 작은 부상으로 찾아오는 한국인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차별 치료를 했어요. 한국 남자에겐 최선의 서비스를, 한국 여자에겐 딱 필수적인 진료만 해주며 저희 반감을 남모르게 풀어냈죠. 그러던 어느 날, 그날은 유독 시끄럽게 우는 어린 환자들이 많은 날이었어요. 의료진들조차 그 번잡함을 통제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다른 환자들의 컴플레인까지 빗발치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자유롭고 적극적으로 문제를 제기하는 나라입니다. 허나 병원에서 이러한 컴플레인 현상은 위험합니다. 진료에 집중하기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심경만큼은 총기로 진압이라도 하고 싶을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저희 한계에 다다르기 바로 직전 갑자기 아이의 울음소리가 뚝 그쳐버린 겁니다. 그리고 그 뒤로 다시는 아이의 울음소리가 들리지 않았어요.
그 정도의 강력한 통제는 정말 총기 진압이 아니고서야 있기 힘든 일입니다. 저는 진료하다 말고 간호사를 불러서 물어봤어요. 혹시 군인들이 대동된 겁니까? 그런데 제 말에 간호사들이 웃으면서 말하길 한국인들 아주 예술이에요 라는 겁니다. 한국인이라는 단어에 가장 먼저 눈살이 찌푸려졌습니다. 대체 한국인들이 뭘 했길래 유난인가 싶어서 직접 눈으로 확인하기 위해 진료실에서 나가보았어요. 사람들이 유독 모여있는 곳이 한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까지 한데 모여서 무언가를 구경 중이었습니다. 그 인파의 중심에는 한국 여자 두 명이 있었는데요. 그녀들은 이스라엘 아이들을 대상으로 화폐를 이용한 마술을 선보이고 있었습니다. 그 덕에 아이들은 집중하느라 더는 울지 않았던 거였어요. 솔직히 의외였습니다. 한국인들이 상황을 통제했다길래 무능력한 한국 여자가 아니라 한국 남자들일 줄 알았거든요. 아빠가 말하길 한국 여자들은 다 깍쟁이라서 자기 외모만 꾸밀 줄 안다고 했었어요. 자립심을 키울 능력도 없어서 오로지 남자 능력에만 기생하려고 혈안이 되어 있는 존재라 했습니다. 그래서 한국 여자들이 그렇게 성형과 다이어트에 미쳐 있다고요. 그런 한국 여자가 어린 환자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재주를 갖고 있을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잠자코 지켜보던 제가 한 번 더 놀랐던 이유는 심지어 그 한국 여자들이 히브리어까지 쓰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어는 만국 공통어가 아니기 때문에 개인 시간을 내서 공부하지 않으면 외국인이 히브리어를 쓰긴 어렵습니다. 놀라긴 했지만 그래도 오래전부터 아빠한테 들어온 게 있다 보니 한국 여자들에 대한 인식이 백팔십 도 뒤바뀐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그맘때쯤 제 생일이 다가왔습니다. 엄마한테서 오랜만에 연락이 왔는데요. 엄마는 이혼하고 쭉 한국에서 살고 있었어요. 생일 축하 기념으로 제게 연락해서는
아델, 한국에 와줄 수 있니? 한국에서 너의 생일을 축하해주고 싶어.
라고 전해왔습니다. 한국인인 엄마가 밉긴 해도 사실은 엄마이기 때문에 그리운 마음이 있었어요. 아빠가 이 사실을 알게 될까봐 겁이 났지만 저는 고민 끝에 친구와의 여행으로 핑계대고서 한국에 가게 되었습니다. 한국에 도착하니 엄마가 마중 나와 있었어요. 저는 그대로 엄마 차를 타고 휴게소에 잠시 들렸습니다. 화장실만 다녀온 후 밖에서 엄마를 기다리며 한국의 휴게소를 구경했어요. 그때 한국인 단체로 보이는 아줌마들이 가이드 한 명을 끼고서 모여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녀들이 너무 시끄러워서 휴게소 이용객들을 참 불편하게 만들었습니다. 심지어 그 아줌마들은 나 한국 사람이야 라는 말을 줄기차게 내뱉었어요. 한국 사람이라는 단어 정도는 엄마가 한국인이기 때문에 저도 알아들을 수 있었습니다. 역시 아빠 말대로 한국 여자들은 국가를 등에 업어서 그런가 쓸데없이 기가 세더군요. 엄마가 화장실에서 나올 때까지 저는 그녀들을 한심하게 바라봤습니다. 엄마도 그 한국 아줌마들을 보고서 인상을 찌푸리더라고요. 저는 엄마를 생각해서 아무 말 안 하고 있었는데 엄마가 혀를 끌끌 차며 그녀들을 지적하는 겁니다.
중국인들은 도대체 왜 저렇게 자신들을 한국인이라고 소리치면서 다닐까?
저러니 어딜 가든 동양인들이 이상한 행동을 하면 저렇게 한국인이라고 오해한다니까.
엄마의 그 말을 듣고 나서야 알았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을 아랑곳하지 않고 패끼치던 무리가 중국인들이었단 사실을요. 제가 색안경을 끼고 있어서 중국인 짓인지 한국인 짓인지 제대로 알아볼 생각을 못했던 겁니다. 오히려 질서 있게 화장실 앞에서 줄을 지키거나 바닥에 떨어진 쓰레기를 줍는 사람들이 죄다 한국인 여자들이었어요. 저는 이스라엘 병원에서 느꼈던 의외성을 여기서 또 한 번 느꼈습니다. 엄마 차를 타고 목적지로 이동하는 내내 혼란스러웠습니다. 아빠의 말과 제가 눈으로 본 한국의 모습이 너무 달랐기 때문이었죠. 그 사이 엄마는 저를 데리고 큰이모란 분의 근무지에 도착했습니다. 살면서 큰이모를 한 번도 뵌 적이 없었는데 큰이모는 저를 무척 보고 싶어 했다고 했어요. 큰이모는 한국의 서울여자대학교에서 근무 중인 교수셨습니다. 저는 엄마를 따라 여대 전경을 구경하며 걸었어요. 그리고 저는 그곳에서 충격적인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왔던 건 여대생들의 외모였는데요. 아빠뿐 아니라 이스라엘 청년들의 말에 따르면 한국 여자들은 젊을 때부터 외모 가꾸는 것에 미쳐 있다고 했었는데 실제 그렇게 과하게 꾸민 여자들은 아무도 없었어요. 그저 다들 편한 차림새의 화장은 거의 하지 않거나 적당한 정도로만 치장한 채였죠. 그리고 무엇보다 공부하는 학생들이 눈에 많이 들어와 놀라웠습니다. 밥을 먹으면서도 공부하는 학생이 있는 건 저희 나라에서도 본 적이 없어서 경악했던 부분이었어요. 또 다들 명품백 대신 손에 태블릿이나 책을 들고 있었고 편한 가방을 사용 중이었습니다. 학구열이 남다르다는 게 느껴짐과 동시에 제가 직접 경험했던 한국 여자들의 재주나 능력과 매칭이 잘 되는 모습이기도 했어요. 그저 엄마의 뒤만 따르며 걸었을 뿐인데 그 짧은 거리에서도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 어쩌면 아빠가 한국 여자에 대해 크게 오해하고 있는 걸 수도 있겠다는 걸요. 아니, 어쩌면 아빠는 엄마와 살면서 한국 여자에 대한 열등감을 키워나갔을 수도 있습니다. 아빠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갖고 있는 한국에 대한 부정적인 시선 역시 어쩌면 열등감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학교 건물 안에 들어가니 제가 미처 발견하지 못했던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솔직히 이건 총기 없는 한국이라고 해도 제겐 개인적으로 무서웠던 사건이었는데요. 큰이모가 잠시 자리를 비웠을 때였어요. 그 사이 자판기 음료를 좀 뽑아달라는 엄마의 말에 저는 그 앞을 서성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해봐도 작동시킬 줄을 모르겠는 거예요. 몇 번 더 시도를 해도 못하겠더군요. 짜증이 나서 자판기를 발로 차버렸습니다. 이스라엘 말로 욕도 했어요. 그러다가 뜨거운 시선이 느껴져서 주위를 둘러봤습니다. 아뿔싸! 주위에서 무지막지한 시선이 쏟아지고 있는 겁니다. 다들 책을 펴놓은 상태인 걸로 봐서 제가 그녀들의 공부에 어떠한 방해를 준 것 같았습니다. 그것이 그녀들의 매서운 표정에서 느껴졌거든요. 저는 괜히 겁이 나서 빨리 자리를 피하려고 했어요.
그리고 그 순간 바로 충격적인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제가 자리를 뜨자마자 한 번에 여러 여대생들이 저를 추격해 오는 겁니다. 놀란 저는 발걸음을 더 급하게 움직였어요. 그러자 그녀들은 끝내 달리기까지 하더군요. 결국 저는 잔뜩 겁을 먹은 채 붙잡히고 말았습니다. 겁이 난 나머지 대체 이게 무슨 무례한 짓이냐고 냅다 소리를 질러버렸어요. 그러자 그 순간 한 여대생이 제 손을 움켜쥐었는데요. 그걸 뿌리치려다가 결국 저는 돌부리에 걸려 넘어지기까지 했습니다. 그걸 보고 제 손을 움켜쥐었던 여대생이 눈물을 흘리며 갑자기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놀라게 해서 죄송해요. 자판기 고장 났어요. 제 거 드세요.
영어로 저를 진정시키며 음료를 건네는 여대생. 알고 보니 그녀들이 저를 뚫어져라 쳐다봤던 건 공부에 방해가 돼서가 아니라 저를 돕고 싶은데 실례가 될까 싶어 머뭇거렸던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녀들은 이내 저희 국적을 궁금해하더니 이스라엘에서 굳건히 의사를 하고 있는 저를 굉장히 멋있다고 칭찬해 주었어요. 그녀들 사이엔 이스라엘 유학생도 있더라고요. 한국 여대생들과 한데 어우러져 눈동자를 반짝반짝 빛내고 있는 이스라엘 여대생을 보니 기분이 참 이상했습니다. 한국에 몸담고 있는 이스라엘 여대생은 한국의 진가를 잘 알고 있는 듯한 얼굴이었어요. 그녀는 저에게 다시는 이스라엘에 돌아가고 싶지 않다고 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물었더니 현재 이스라엘의 심각한 상황들에 대해 말해주더라고요. 저는 병원 근무에만 매진하느라 이스라엘의 요즘 상황을 전혀 알지 못했는데요. 최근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공공장소에서 여성과 남성을 분리하려는 움직임이 강화되고 있다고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공간은 대중교통이래요. 텔아비브에서는 남성들이 타고 있는 열차에 탑승하려는 여성들이 제지당한다고 합니다. 버스 기사가 배꼽이 보이는 짧은 티셔츠나 운동복을 입은 여성의 탑승을 거부하는 사례가 늘고 있다고 해요. 여성이 운전하는 버스를 세우고 도로를 막아버리는 사건도 발생했다고 하네요. 이런 성별 분리 현상이 이스라엘 전역으로 확산되는 상황이라고 하니 한국에 대해 비판만 했던 제가 부끄럽게 느껴졌습니다. 정작 제 자국은 여성인권이 후퇴하고 전쟁이 빗발치고 망해가고 있는데 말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한국 여자에 대한 모든 오해를 완전히 풀어낼 수 있었습니다. 여대생 모두가 열정적으로 공부하길래 그 이유를 물었더니 학생들이 충격적인 답변을 해주더라고요. 무엇이든 최선을 다하는 게 한국인들의 특징이에요. 꼭 한국 여자라고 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또한 한국 여자들은 국방의 의무를 다하는 남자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함을 느낍니다. 정확히 그 시점부터 제게 한국 여자는 더 이상 놀림거리가 아니라 놀라운 존재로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큰이모와 엄마가 들려주는 한국의 이야기에 몰입하며 저는 살면서 가장 뜻깊은 이박 삼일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실망스럽게도 한국은 제가 떠나는 마지막 날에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비행기 타기 전 엄마와 식사하러 갔는데 그곳에서 한국 군인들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가게 직원이 그 군인들한테 가서 무어라 하는 겁니다. 직원의 말에 깜짝 놀란 군인들은 단체로 자리를 이동하더니 카운터 앞으로 나갔습니다. 식사 중인 군인들을 내쫓기라도 하는 건가 싶어서 한국을 잠시나마 동경했던 제 마음을 후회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한국 군인들이 카운터 앞에서 아줌마에게 단체로 고개를 숙여 인사를 하더라고요. 알고 보니 아줌마들이 한국 군인들의 식사값을 대신 지불한 거였습니다. 엄마 말로는 그녀들이 자기 아들을 보는 것 같은 마음에 그냥 지나치지 못한 거라고 하더군요. 이런 상황이 한국에서는 종종 있다고 했습니다. 이 말을 탁 칠 일이었죠. 아빠는 왜 한국 여자들이 군인에 대한 소중함을 모른다고 그저 외모 관리에만 미쳐있는 나라라고 착각했던 걸까요? 어쩌면 사실 아빠도 한국의 실상을 다 알고 계셨을 수도 있어요. 그저 이혼한 사실에 기분이 상해 진실을 보지 않으려고 했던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저는 이스라엘로 돌아가더라도 확실히 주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국 여자들은 군인에 대해 충분히 감사할 줄 압니다. 외모가 아닌 내면의 성장을 위해 어느 나라보다 욕망을 가진 여자들이에요. 이제라도 저는 아빠의 세뇌에서 벗어나 한국을 똑바로 볼 수 있게 되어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한국 여자들의 성공을 향한 집념과 노력을 보니 저 역시 자극이 되어 마음이 부풀어 올랐어요. 이렇게 짧은 기간 머물다 한국을 떠나지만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폭력과 총기 사용이 자유로운 이스라엘이 아닌, 전쟁이 빈번하고 남녀 갈등이 심한 이스라엘이 아닌 한국인의 건강한 사고와 가치관을 배울 수 있는 엄마의 곁 한국에 있고 싶다고 말이죠. 아마 이 마음은 한국으로의 이민을 결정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긴 시간 한국 여자들을 오해하고 살아온 점에 대해서 늘 죄송한 마음을 갖고 살겠습니다.